전 세계에서 은행이 가장 많은 미국은 은행 숫자가 이십 년 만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한국은 정반대로 간다고 해요. 오늘 주제는 새롭게 생긴다는 시중은행 이야기입니다. 사실 새로운 시중은행이 생긴다는 떡밥은 올해 이월부터 나왔습니다. 금융위원회가 말하는 은행이 생기는 이유 한번 살펴보고요. 미국의 은행 현황과 함께 최근 핫한 대구은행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정말 괜찮을까요? 전 사실 많이 이상합니다. 저번 주에 은행 실적 이야기를 했습니다. 분명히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있고요. 배당도 역대급에다가 주주 환원도 갈수록 좋아집니다. 그런데 주가만 안 오르죠. 사실 이유를 찾아라면 정말로 많습니다. 한미 금리차 역전된 지 꽤 됐고요. 이제 금리 인상도 끝나갑니다. 워낙 금리가 높으니까 배당주보다 채권 매력도 올랐고요. 조금씩 은행 연체율도 올라가고 있어요. 거기다가 출생률은 꼴찌 국가에다가 인구수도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인터넷 은행들 성장하면서 만년 저평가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관치금융 이슈까지 생겼습니다. 자, 왼쪽 네 개는 한국 주식 전체에 해당할 거고요. 오른쪽 네 개는 은행에만 해당하는 이야기일 거예요. 전 사실 제일 큰 문제는 이 중에서 이 관치금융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은행이 또 생긴다고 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정말 힘들어요. 왜 은행을 만들겠다는 건지 뭘 하겠다는 건지 찾아봤습니다. 정부의 보도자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은행 주가가 하락했던 이유 중에 이것도 포함이 될 겁니다. 국내는 은행이 몇 개 없는 과점 상태라서 새로운 은행을 매기로 도입을 해서 경쟁을 유도하겠다는 계획이랍니다. 일단 은행이 줄어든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하나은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천구백칠십일 년 한국투자금융으로 시작을 해서 천구백구십일 년 은행이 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충청은행을 인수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보람은행도 인수를 했습니다. 자, 이천이 년에 서울은행을 인수하고 이천십오 년에는 외환은행과 합병하면서 지금의 케이이비 하나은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 년에는 케이이비를 빼버렸는데 이게 외환은행의 약자랍니다. 자, 이제 외환은행도 완전히 사라졌어요. 이런 식으로 국내 은행들은 아이엠에프 때부터 계속해서 감소하다 보니까 꽤 많이 사라졌습니다. 현재 한국의 은행이 몇 개나 있을까요? 가장 큰 사 대 금융지주가 있고요. 삼 대 인터넷 은행이 생긴 지 얼마 안 됐고 여섯 개의 지방은행도 있습니다. 거기다 국책은행이나 특수은행도 다섯 개나 있습니다. 여기에 저축은행까지 포함을 하면 여전히 대한민국에는 수십 개의 은행이 존재합니다. 이제 시중은행 추가와 관련해서 이미 연초부터 계속 나왔던 정부의 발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이월 정부에서는 은행권 티에프라는 걸 만들었고요. 은행의 과점 체계를 손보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당시 발언 내용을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국민들의 대출이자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은행권은 막대한 이자 수익으로 역대 최고 성과를 거두고 성과금을 지급해서 국민들의 따가운 질책을 받고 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느끼는 한 줄 요약은 딱 이겁니다. 은행이 돈을 너무 잘 벌어서 배가 아픈 사람들이 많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말 같습니다. 기업의 목적은 최대 이익을 남기는 겁니다. 제조업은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것처럼 금융도 최대 성과를 내는 게 당연한 거죠. 이어서 은행 간의 경쟁을 시키겠다는 말이 이때 나왔습니다. 은행과 비은행 간의 경쟁, 그리고 진입 정책을 허물어서 다양한 방식으로 경쟁을 촉진시키겠다는 거죠. 그리고 칠월 오일 금융위원회는 은행권 경영 영업 관행제도 개선 방안이라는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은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먼저 추진 배경을 보면은 기준금리가 인상되어서 국민들의 금리 부담이 심해졌다고 합니다. 자, 기준금리가 인상된 거는 미국에서 올리니까 우리도 따라 올릴 수밖에 없었던 건데 이거는 은행 탓이 아니에요. 정부가 올린 겁니다. 은행이 혼자서 금리 올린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가 제일 이상합니다. 전 이거 보면 정말로 말장난이라고 생각을 해요. 현황과 문제점이라고 하는데 은행은 정량적으로는 과점이 아닌데 국민들은 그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이거 결국에는 과점이 아니라는 말이네요. 자, 그리고 구십이 년 평화은행 이후로 지금까지 시중은행의 새로운 인가가 없었는데 인터넷은행 삼 사는 제외했다고 합니다. 자, 이미 은행이 세 개 생겼는데 왜 갑자기 구십이 년 같은 소리를 할까요? 인터넷은행은 은행도 아니라는 말일까요? 결론적으로 신규 플레이어 진입을 시키겠다고 합니다. 자, 지방은행을 시중은행으로 전환시키는 게 방법이라고 해요. 이미 대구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전환하겠다는 계획도 다 뒤에서 얘기가 끝났나 봅니다. 삼십 년 만에 시중은행이 생긴다고 하는데 뭔가 세상과 거꾸로 간다라는 느낌이에요. 전 여기서 질문 하나만 할게요. 혹시 은행 지점 마지막으로 가신 게 언제인가요? 서울에 있다고 은행을 가고 지방에 있다고 은행 안 가나요? 많은 분들이 이제는 어플로 은행을 이용하는데 더 이상 지방은행이라고 해서 차이점도 하나도 없습니다. 어차피 인터넷 세상에서는 시중은행, 지방은행 할 거 없이 다 브랜드 차이일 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인터넷은행 삼 사가 생겼던 겁니다. 심지어 매장이 필요하다고 하면 대구은행 이미 서울에 지점이 있고요. 광주은행도 심지어 열 개나 있습니다. 필요하면은 그냥 여기 걸어서 가시면 돼요. 은행이 많이 생기면 좋은 게 아닐까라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나라 이야기도 해볼게요. 높으신 분들이 좋아하는 미국 이야기입니다. 현재 미국에는 사천 개 정도의 은행이 있습니다. 정말로 많아요. 그런데 이 숫자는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에는 팔천 개가 넘었는데 이천구 년에 육천팔백삼십 개, 이천십칠 년에는 사천구백이십 개, 그리고 작년에 사천백삼십오 개가 된 거예요. 아마 올해는 사천 개 이하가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흡수합병을 많이 했을까요? 원래 많았는데 다 망해서 그런 겁니다. 괜히 지금 은행들이 커지고 우량해진 게 아니에요. 저번 달에는 미국의 캘리포니아 은행이 망해버린 팩웨스트 은행을 합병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은행이 망할 때마다 소비자만 피해를 봅니다. 얼마 전에 올해 오월에는 미국의 재무장관 재닛 옐런이 더 많은 은행이 파산하고 추가 합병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오히려 줄어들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대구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전환한다고 하는데 시작부터 굉장히 큰 악재가 터졌습니다. 며칠 전에 큰 뉴스가 나왔어요. 직원 수십 명이 고객 몰래 증권계좌 천 건을 개설했다는 소식입니다. 갑자기 미국은행 웰스파고 사태가 생각이 납니다. 유령계좌를 만들었던 게 들켜서 총 사십억 달러가 넘는 벌금을 내고 씨이오도 사퇴를 했습니다. 올해 오월에는 심지어 주주들에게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넘는 합의금을 지급했다는데 대구은행은 당연히 그런 게 없을 거예요. 한국은 주주들에게 합의금이라니 그런 꿈같은 이야기는 없을 겁니다. 거기다 지방은행에서 시중은행으로 바뀐다고 하면 주가도 오를 법한데 일 년 동안 하락했습니다. 시중은행과 비교를 하면 하락률도 훨씬 큰 편이에요. 곧 디지비 대구은행이 아이엠뱅크나 디지비은행으로 회사명을 바꿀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 사실 다 한통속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금융위원회 분들은 다 똑똑한 분들일 거예요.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보도자료만 봐도 말장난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만 맨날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걸 볼 때마다 앞으로도 한국 주식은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지금까지 주식쇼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안타증권에서 신규 가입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 달까지 있었던 치킨 이벤트는 조기 마감되었다고 합니다. 저번 달에 가입하셨던 분들은 팔월 달에 추첨을 통해서 받으셨을 거예요. 이번에는 스타벅스 쿠폰 이벤트가 있습니다. 계좌 개설하시면 스타벅스 쿠폰 한 장, 그리고 오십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 추가로 한 장을 더 지급한다고 합니다. 신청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설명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